신경과 혈관이 아주 많이 모여 있으면서도 피부가 연약해서 외부 환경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부위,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글쎄요, 입술은 아니겠죠, 혹시?
네,
그럼 항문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예, 좀 부끄럽다는 이유로 이렇게 항문 질환을 방치했다가는 어, 병을 키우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예. 음.
그 말 못하는 고민을 저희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찬바람 부는 겨울이 되면 심해지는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치질인데요.
애를 둘 낳았는데 너무 죄송한데 치질이 있어요.
보니까 치질 있대. 근데 치질 있대. 근데.
그런데 치질은 그 심각성과는 반대로 때로는 농담거리로 전락하기도 하는데요. 쉽게 말할 수 없는 부위, 은밀한 부위에 발병하는 게 바로 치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누군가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요, 겨울철에 더욱더 심해지는 이 치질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위에 보면 있는데 보면 좀 화장실에 가서 앉거나 변을 볼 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좀 안쓰러울 때가 좀 있고요.
대소변 볼 때 쓰라리고 아프고 화장실 갔을 때 불편함, 또 뭐 자주 변비 같은 게 걸린다거나 걸리면 걱정스럽다거나 주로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치질에 대한 모든 것을 집중 분석합니다. 치질은 정확히 어떤 질환일까요?
항문 주위에 있는 정맥 질환인데요. 이 정맥이 출혈이 되거나 또 정맥이 모여서 어, 통증을 유발하는 등의 이런 질환을 치질이라고 합니다. 가장 치질이 많이 심해지는 계절이 겨울입니다. 운동 많이 하지 않는 계절인데다가 또 겨울에는 모세혈관이 수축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혈관 질환이잖아요. 그러니까 항문 주변에 혈관이 훨씬 많이 수축되고 또 운동하지 않으니까 변도 딱딱해지면서 치질이 더 심해지는 거죠.
치질은 치핵, 치루, 치열을 통틀어 말하는 질환입니다. 항문 부위가 찢어지는 것을 치열, 항문 부위에 누공이 생긴 것을 치루, 항문 주위 점막이 돌출되는 것을 치핵이라고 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국내 치질 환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지만 치질은 항문 주변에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초기 치료를 미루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오랜 시간 치질을 앓고 있다는 분을 만났습니다.
어, 아무래도 통증이 있어서 아, 앉아 있으면 더 통증도 오고, 네, 그래서 서 있는 게 편하거든요. 네, 일상생활 할 때도 예, 서서 다 뭐 하는 게 좋고요. 잠을 잘 때도 예, 반드시 눕지 못하고 옆으로 누워, 누워 있는 게 통증도 그래서 예, 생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변을 볼 때 약간의 피가 나왔다는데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이제는 앉아서 생활하기도 불편할 정도. 일상생활에서도 불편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우리 몸의 항문 주변에는 혈관 조직으로 된 섬유 탄성망들이 있습니다. 크게 오른쪽 앞, 오른쪽 뒤, 왼쪽 옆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이들은 평상시 항문 압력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항문관을 완벽하게 닫는 막의 구실을 합니다. 이 쿠션들이 망가져 제대로 된 구실을 못하는 질환이 치질입니다. 치질은 사 단계로 나뉘는데요. 이미 삼 단계 이상까지 발전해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치질 일 단계는 항문 내에 치핵이 있는 상태로 가끔 출혈이 동반되고요. 이 단계는 배변 후엔 저절로 항문으로 들어가지만 삼 단계부터는 인위적으로 집어넣어야 합니다. 사 단계는 치핵이 계속 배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생활하다 보니까 바쁘기도 하고 시간이 지나가면 통, 나아질 줄 알았는데 통증도 더 심해지고 그래서 병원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치질 집중 분석. 그렇다면 치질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치질은 비정상적으로 태어난 이유는 항문의 섬유탄성망이 망가져서 그렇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대변 볼 때마다 힘을 쓰게 되니까 주변의 섬유탄성망도 동시에 망가지게 돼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죠. 주로 피곤하거나 아니면 설사하거나 변비가 있으면 주로 커지고, 아니면 뭐 기름진 음식을 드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휴대폰 그 변기에 앉아서 오랫동안 사용하면 오래 그 변기에 깔고 앉아 있는 것도 혈액순환 방해돼 가지고 치질이 더 촉, 촉발될 수 있, 있는 겁니다.
음, 음, 맞아요. 네. 기름진 음식을 다량 섭취하거나 화장실 사용 시간이 길어질 경우 복부의 압력이 항문의 혈액순환 장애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질 검사 방법은 무엇일까요? 치질 초기 단계에서는 내시경을 통해 항문의 안을 점검하고 삼, 사 단계에서는 항문 밖으로 치핵이 돌출되어 육안으로 검진이 가능합니다. 치질 집중 분석, 치질 수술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일 도는 가역적이기 때문에 몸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도부터는 비가역적인데 특히 이제 삼, 사 도 같이 심한 경우는 이제 재발 않게 이제 치료하려면은 잘라주는 방법이 현재까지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돼 있거든요.
치질의 초기 단계는 비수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방치했다가는 단계가 높아져 수술을 해야 하는데요.
이분은 이제 마취하고 항문을 보니까 치질이 여섯 군데 있어서 모조리 잘랐지만 대단히 큰 항문경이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좁아질 염려도 없고, 수술 후 이제 일상생활에 복귀해도 되고, 국소 마취를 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복귀해도 되고.
환자분 지금 금방 수술하셨는데 이렇게 바로 움직이셔도 돼요?
아, 아무런 통증도 없고 움직이는 게 좋다고 해서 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질을 예방하려면 이 세 가지를 주로 주의해야죠. 스트레스 해소에 노력하고, 잠을 좀 충분히 자고, 설사가 자주 있으면 잘 설사가 나지 않도록 방지하고, 변비가 있으면 물을 충분히 드시거나 과일을 많이 드시고 변비를 방지하도록 하고.
지금까지 치질의 원인과 또 다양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 많이 되셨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요, 꾸준한 운동과 그리고 규칙적인 식습관이라고 하니까요. 내 몸의 건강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즐거움은 여기서 하이파이브 채널 에이.